안녕하세요, 키위라이프입니다.
그걸 왜 해, 근데? 영상 바로 보는 거 아니야?
네. 영상 예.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버킷리스트에 꼭 있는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영상입니다. 그래서 같이 보시면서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우, 어떻습니까, 민주양? 스카이다이빙을 앞둔 기분이 오늘 할 수 있을랑가 모르겠지만
이때 진짜 떨렸는데, 맞지?
일단 이렇게 들어가서 예약을 해도 저기 뭘 이렇게 작성을 해야 돼요.
그렇게 설명하는 거야, 지금?
그냥 아무렇게 얘기하는 거야.
이게 보는 거를 우리가
얘 말을 해야지. 저분들은 저희랑 같이 같은 비행기 타시는 분들입니다. 같은 비행기 타시는 분들.
아니야, 이 사람도 다른 비행기 탔어.
그랬군요. 몰랐어요.
이거 진짜.
요거는 이제 그 스카이다이빙 회사에서 만들어준.
아! 유재석이 같아.
아, 정말 못생겼습니다. 예, 정말 못생겼네요.
아, 오빠는 이러고 있었어요.
<laughs> 아, 굉장히 쫄아 있었지. 예. 이건 그 업체
아, 조용히 좀 설명 좀 하라. 아!
지금 굉장히 사실은 떨리는데 마음 굉장히 떨리는데 <laughs> 여유로운 표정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.
겁나 여유로운 척. 겁나 여유로운 척.
네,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지금 아!
Oh.
엄마, 아빠, 나 스카이다이빙 하러 왔어. <laughs> I feel nervous.
<laughs> It's okay.
Oh my god.
So yeah, you're looking forward to this?
Yeah.
You ready?
Yeah. I'm not.
Ready.
I wasn't really ready.
Goodbye.
<laughs> 아, 호빵 같아.
<laughs> 약간 펭귄 닮지 않았어요?
아! 호빵 같아.
호빵 같기도 하고요.
아, 못생겼어.
이쁩니다.
아, 자꾸 나는 되게 막 떨린데 저 아저씨가 자꾸 카메라 보고 웃으라고 하는데 웃음이 잘 안 나와.
그렇군요. 자, 이제 비행기 뜹니다. 비행기 떠. 응?
이때 엄청 떨렸지, 오빠. 죽을 줄 알고.
사실
<laughs> 죽을 줄 알고.
이게 좀 작은 비행기이기 때문에 이륙할 때 좀 겁나는 게 있죠. 정말 작은 비행기니까.
난 죽으면 어떡하나 이 생각만 하고 다리가 덜덜덜 떨렸어.
저랑 MJ가 같이 이렇게 또,
나 되게 여유로운 척 했어. 나 진짜 떨렸어, 이때.
남자놈이 말이야, 여자친구 뒤에 딱 붙어가지고 말이야.
그러니까 딱 붙어서 타야지. 안 그러면 나 죽어.
<laughs>
나 진짜 떨렸는데.
한참 올라가는 것 같아요, 진짜. 한 10분? 10분?
10분은 아니야.
10분 아니고 한 6분, 7분 올라가는 것 같은데. 예. 가장 높은 데서 뛰었거든요. 15,000피트에서 뛰었기 때문에
15,000피트야?
15,000피트.
오빠 근데 왜 이렇게 이걸 보고 <laughs> 아니 이거를 보고 해야지.
내 얼굴 보고 있는 거야. 아, 근데 보고 있어.
<laughs> 왜 그거를 보고 있어? 난 이 영상만 보고 있는데 지금.
이거 진짜 실제 영상입니다. 실제 영상.
아, 저게 뭐야? <laughs> 꼬깔콘.
저는 비행기 타면은 되게 바깥 풍경 구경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계속 그걸 구경을 하고 있었어요.
오빠 저 뒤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 한지도 몰랐지. 뭐라는 거야?
뭐라고 하는지 몰라 그냥 웃고만 있어요.
아, 나 환자 같아.
<laughs> 산소호흡기 딱 대고.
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저희가 가장 마지막에 뛰어가지고 비행기에서 자꾸 한 명 한 명 떨어지는 거야.
내가 제일 마지막에.
한 명 한 명 계속 떨어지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무섭다. <laughs> 꽉 차있던 비행기가 사람이 없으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, 그죠?
이제 떨어진다, 이제 떨어진다. <laughs> 그래서 혼자다.
끝까지 여유 있는 척 하고 있습니다.
다리가 난 진짜 이때 다리가 막 후덜후덜 떨었어.
<laughs>
<laughs> 고개를 왜 이러고 있어.
아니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너무 하니까 너무 약간 바보 같은데, 너무 바보 같은데.
고개를 이러고 있어.
아, 근데 예, 누구나 못생기게 나올 수밖에 없다.
오빠 진짜 아 이거 진짜 못생겼어.
근데 기분은 정말 최고였습니다. 뛰어내리는 순간부터.
이상하지 않았어? 여기 근데 계속 막 내려가잖아. 엄청 계속 몇 분, 한 1분간 내려간 것 같아.
1분 정도 내려간 것 같아요. 맞아, 1분. 근데 바람이 너무 세고 그래가지고 막 콧물하고 막 침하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.
오빠만 그랬어.
<laughs> 나이 들어서 그럴 수도 있어. 30세 이상은 주의하세요.
어,
귀여워, 나도. 정말 이게 구름을 약간 뚫고 내려오는데, 정말 그 기분이, 저 보세요.
아, 시끄러.
구름을 싹 뚫고 지나가는데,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.
<laughs> 오빠 이러고 있어.
<laughs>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. 지금 <laughs> 지금 낙하산이 펴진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순간적으로 힘이 가해지니까 되게 못생겨지네요.
오빠, 오빠 지금 콧물 장난 아니다. 팔자 좀.
<laughs>
오빠 침 나왔어. 어떡해.
마지막에는 이제 낙하산 좀 좌우로 조정해보라고 했었는데, 저는 이쪽으로 너무 당기면은 낙하산이 접힐까봐 무서워가지고 조금밖에 못 당겼었어요. 그걸 근데 좀 마음껏 좀 당겨봐도 될 것 같아요, 아마.
저희 타우포라는 도시인데 옆에 정말 그 큰 호수가 있어가지고 세계적으로 스카이다이빙 하기 좋은 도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
진짜 못생겼다.
못생긴 제 얼굴은 보지 마시고.
아, 진짜 대박이다.
아, 근데 저 내려오면서 정말 근데 주변을 너무 너무 즐겁게 봤다.
오빠 콧물 봐봐.
내 콧물 보지 말고 주변 환경을 주변
오빠 콧물밖에 안 보여.
네, 저렇게 좀 이렇게 좀 움직여, 좀 세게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.
나도 저번에
네. 이제 약간 살았다는 안도감이 약간 생겼어. 저때쯤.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무서움이 있었거든요. 진짜로. 그렇지 않습니까?
아니, 이때 나 좋았어.
낙하산 타는 게 정말 뭐 패러글라이딩 하는 거랑 똑같으니까, 그죠?
이때 오빠 왜 안경 안 뺐어?
빼는지 몰랐어, 나는.
나 아저씨가 이렇게 해줬는데.
나빴어. 나는 안 해줬어. 이렇게 해서 뭐 낙하산이 펴지고 내려오는 데까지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잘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착륙할 때는 그렇게 생각보다 조금 충격이 그렇게 크지 않죠?
나 다리 부러질까봐 <laughs> 걱정해서 다리를 <laughs> 접질릴까봐.
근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막 큰 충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오빠는 주저앉았는데? <laughs>
<laughs> 아, 정신이 약간 없어.
뭐야? 이거 뭐야? 아저씨가
지금 약간 정신이 없어요.
아저씨 더럽겠다.
아, 네, 콧물이 있어가지고 지금 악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아, 안 돼! 못생겼어!
아, 민주가 떨어집니다, 민주가.
내가 제일 마지막에 떨어졌어. 무서웠어.
그러니까. 가장 오랫동안 비행기에 있었다는 얘기죠. 가장 좋았다는 얘기지. 그래도 민주 피부가 좋아가지고 잘 나오는 거예요, 저거.
아니, 근데 <laughs> 나는 입이랑 눈 못 뜨고 있었어. 눈이 너무 아픈 거야. 막 눈물 나오고.
고글 꼈는데 왜 그렇지?
그런데도 눈이야. 아, 그리고 코가 여기가 너무 아팠어. 이렇게 들어가가지고.
아, 우리 애기는 콧구멍이 작아가지고 이렇게 기압이 높게 <laughs> 들어가가지고 아팠나 보다.
아이씨. 제 모자가 분 거 같아.
아, 그래서 여러분 스카이다이빙에서 인생샷 건지는 방법은 여기 위에 <laughs> 카드를 참고하셔가지고 영상을 보도록 하세요.
아, 나 봐봐. 눈을 못 뜨고 있어.
아, 저 순간에 굉장히 즐겨줘야 되는데 잘 떠가지고 자고 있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못생겼어. <laughs>
아, 여기도 낙하산이 펴졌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신난다.
<laughs> 아, 진짜.
신나는 표정이잖아. 어메이징!
나 진짜 정신이 없었어.
저 타우포 보세요. 기가 막힙니다.
아, <laughs>
나도 고글 벗었으면 좋았겠다. 가격이 얼마였더라? 한 사람당 아마 그 촬영하는 데까지 해서 한 1000불
한 사람당? 500불 아니야?
500불인가? 아, 둘이서 1000불 조금 넘게 지불을 했던 것 같아요.
둘이 해서
근데
동영상 촬영까지 했어.
티셔츠도 받고 뭐 그런 거 했는데, 근데 아무튼
티셔츠 보여줘.
정말 뭐야, 좋다.
티셔츠 입고 갈 걸.
아, 그러네.
<laughs> 티셔츠 입고.
그걸 티셔츠 입고 했었어야 됐네. 착각을 했네.
이제 안정을 찾았어, 지금.
저 때쯤 되면 이제 아, 안 죽겠다라는 기분이 드니까.
나 진짜 죽으면 어떡하지 생각했어. 근데 실제로 사고가 많이 나잖아.
아, 실제로 사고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, 여러분.
많이 났지.
많이 나진 않지. 제가 내려와 있어요, 지금 저기 어딘가에. 민주가 잘 내려오나, 예, 저기 뒤에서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.
여기 빨간색 티비. 이때 오빠.
See you next time.
일본 사람 같아.
아, 근데 정말로 <laughs> 아스바라시 한 번 더 하라 그래도 저는 한다.
<laughs> 그치, 오빠 나 일본 사람 같아.
아니, 또 하고 싶다.
하고 싶은데 무서워, 근데 솔직히. 올라갈 때 너무 무서웠어, 나.
아, 무서워도 또 하고 싶다. 그런 게
근데 살면서 진짜 한 번쯤 해봐야 돼, 그치?
맞습니다. 이제 놀이기구 잘 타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 뉴질랜드에서 뭐 오클랜드 가까운 곳에서도 뭐 있다고 들었고, 뭐 타우포나 뭐 남섬의 퀸스타운 같은 곳에
있어. 북쪽에, 아, 북쪽에. 킹스타운 멋있겠다. 우리 킹스타운 가면 하자.
그렇죠. 네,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또 저희는 꼭 다시 해볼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워홀 여러분들이나 뉴질랜드 계신 분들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도 꼭 한번 스카이다이빙 해보시길 바라면서
근데 영상은 자기만 <laughs> 간직하는 것 같아.
<laughs> 아, 그래서 좀 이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하지 마라, 침 흘리지 말아야 되겠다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자신만 간직할 수 있어. <laughs> 입을 다무세요. <laughs>
맞습니다. 그러시면 좋을 것 같네요.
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이렇게.
그건 너무 따라하는 것 같잖아.
그래? 영국 남자 따라하는 것 같아?
따라하는 것 같아.
<laughs>
그래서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구독과 아, 이렇게 가려야지. 어디로 가? 고! 됐지?
손 들어.
끝났어, 이제.
응, 됐어.